부추 카페르니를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닭가슴살, 카페르니 면, 부추, 새송이버섯, 팽이버섯, 토마토, 휘핑크림 또는 생크림, 소금, 마늘, 후추, 올리브오일, 파마산 치즈. 만드는 방법은 부추를 물에 담가서 깨끗이 씻어서 믹서기에 넣고 생크림과 함께 곱게 갈아 넣겠습니다. 닭가슴살, 새송이, 버섯 등은 얇고 길게 썰고 토마토는 포칭하여 껍질을 벗겨 길게 썰어 넣고 양파, 마늘은 다져 넣겠습니다. 끓는 물에 오일과 소금을 넣어서 면을 삶아 넣고 팬을 달고 오일을 넣고 양파, 마늘 볶다가 닭가슴살 넣어서 소금 간하면서 볶아줍니다. 버섯도 같이 볶아주다가 갈아놓은 부추, 생크림을 넣어주고 소스를 만듭니다. 간을 보면서 부족하면 소금을 더 넣고 면을 넣고 볶으면서 파마산 치즈를 넣어서 볶아줍니다. 한번 끓어오르면 접시에 담고 맛있게 먹습니다. 이렇게 삶기 위해서 물을 올려놓는 동안에, 끓고 있는 동안에 재료들을 손질하고 썰겠습니다. 썰을 게 별로 없으니까 양파 다지고 새송이 꼬맹이를 쫓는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이에 부추를 좀 갈아주겠죠. 부추를 갈기 위해서 넣어야 되겠지. 어차피 생크림 소스로 만들 거니까 이렇게 요즘 좋은 게 많아서 하고 갈아 넣고 <clears throat> 그 끓는 물에 데쳐서 껍질을 제거하겠습니다.
껍질 까놓기. 소금 좀 넣고 삶아야죠. 면이 얇아서 한 사, 오 분 넣으면 되겠습니다. 길게 넣고 싶으면 이렇게 쓸어서 넣고, 조금만 해야 되니까 가슴살은 그냥 썰어서 쓰겠습니다. 이렇게 양파를 볶고 마늘 바질도 볶고 고기를 넣어서 볶겠습니다. 소금, 후추를 좀 넣고 색깔 있는 소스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끓는 소스에 면을 넣고 섞어만 주면 됩니다.
거의 다 되어갈 무렵 토마토, 새송이, 팽이버섯 집어넣어서 좀 섞어서 향을 내고 맛을 내겠습니다. 담아보겠습니다. 부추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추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이 있어서 어혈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이 원활하도록 도와줘서 혈액순환 장애를 개선해주는 효과가 있고, 어깨가 결린다거나 허리가 아플 때 어혈로 인해서 입속의 색깔이 자주빛을 띠고 기미가 얼굴에 끼일 때도 부추를 섭취하면 도움이 되며, 부추즙을 만들어서 섭취하시거나 현미와 함께 죽을 쑤어서 섭취하셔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부추는 강한 양기를 품고 있으며 천연 피로회복제로 알려져 있어 황화알릴이 함유되어 피로를 풀어주고 활력이 높아져 정력도 자연스레 증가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부추는 혈액순환을 도와서 신진대사를 도와주고 여성분들이 생리량을 증가시키고 생리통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으며 냉한 체질을 개선시켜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부추를 섭취하면 혈액을 몸에 골고루 공급해주는 효과, 위장이 약해 복부에 찬 기운이 쌓여있는 분들에게 효과가 있으며 부추를 이용한 요리를 섭취하시거나 부추즙을 복용하시면 위장병에도 좋다고 합니다. 성인병 예방에도 좋은데 피를 맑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허약한 체질을 갖고 있는 분이 체질을 개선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성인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로 봤을 때 혈액순환, 간건강, 정력 증강, 여성건강, 허리건강, 위장병, 성인병 예방, 활성산소 빈혈 예방, 노화 방지 등 여러 가지로 다양한 효능이 있네요.